그래서 저 빨간 것도 다시 한번 잠궈 주시고, 예, 하시고 저렇게 일직선 되게끔 하시고 빠르게 좀 놓으셔야 되지. 바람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뒤로 더 빼세요. 예, 더 쭉, 예.
아, 여기를 잡아야 되겠구나.
예, 예. 100 들어갔고요. 150까지. 예, 잘하셨습니다. 하시고 멈추시고 빨간 거, 예, 천천히 풀어주시고요. 예, 천천히, 천천히, 더 천천히, 조금만 천천히 풀어주시고, 예, 게이지 바람 빠졌고요.
네.
그러면 이제 하얀 거 푸셔서 분리시켜 주시고요. 예. 이렇게 하시고 위에는 한 3번 정도만 누르면 한 50 정도 들어가거든요.